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제주 거문오름에 왔어요. 이 거문오름은 유네스코 세계 자연유산으로 지정되어 있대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특별 게스트로 할머니, 할아버지와 제주에 사는 제 사촌동생 우주와 함께 갈 거예요.
안녕.
안녕하세요. 우주입니다. 오늘의 코스는 거문오름 2코스입니다. 탐방로 입구에서 계단길을 쭉 올라 정상에 오르고 갈림길까지 다시 쭉 내려간 다음 분화구 안쪽으로 크게 한 바퀴 돌고 다시 갈림길로 돌아와 평탄한 길로 원점회귀합니다. 방문 전 홈페이지 예약 필수입니다. 제주 세계자연유산센터 주차장입니다. 거문오름은 학술적, 자연유산적 가치가 높아 2007년 6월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매표소에서 예약자 성명 확인 및 매표를 먼저 하고 탐방 안내소에서 등록 후 예약 시간까지 대기합니다. 이렇게 출입증을 받고 출발합니다.
세계자연유산 해설사 저는 김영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숲이 우거져 검게 보인다고 해서 거문오름. 어두운 숲 사이로 떨어지는 햇살이 멋져요. 아이들도 걷기 좋은 평탄한 코스입니다.
아, 여기가 일본군 갱도단지네.
어.
저쪽에 한라산이 보여야 되는데 날이 안 맑아가지고 안 보여.
계속해서 능선을 따라 정상을 향하여 갑니다.
거문오름 정상은 해발 456m예요.
이곳은 거문오름 용암 동굴계의 모체로 학술적 의미가 매우 크다고 합니다.
내리막길을 다 내려오면 1코스가 끝나는데 이곳에 화장실도 있어요. 그리고 힘드신 분은 바로 이쪽으로 내려가셔도 되는데 저희는 2코스 분화구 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용암 협곡이에요.
제주의 울창한 원시림 사이사이로 걸어요.
여기는 쑥가마터예요.
저기로 들어가면 저기에서 딱 시원한 바람이 나온다는데? 진짜? 응, 좀 설명하거든. 내가 본 것은 눈 두 개가 아니라 눈 한 개와 입 한 개였는데?
이곳은 특히 토양층이 더 얕아서 나무가 뿌리를 깊게 내리지 못해 태풍이 오면 나무가 많이 쓰러진다고 해요.
여기도 있네. 이거 나물 해먹는 거라고 나 처음 봤어, 나도. 우리 육지에는 이런 게.
이제 거문오름 수직굴에 도착했어요.
와, 무섭다.
이제 분화구에서 거의 다 나왔고 이곳에서 3코스와 2코스가 갈라지는데 저희는 이쪽으로 갈 거예요. 2코스요. 오늘은 제가 2시간 30분 동안 5km를 걸어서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으로 지정된 제주 거문오름에 다녀왔어요. 제주도 오름만이 특별한 지형과 식생에 대해 알아볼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제 사촌동생 우주와 함께 걸을 수 있어서 더욱더 즐거웠어요.
준영이 형이랑 함께해서 즐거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뿌잉뿌잉! 오후에는 쇠소깍에 카약을 타러 갔어요.
의자 보트 흔들어 볼까? 이렇게. <laughs> 이거 너무 멋있다. 안녕. <laughs> 여기 진짜 멋있지? 응. 중이 굉장히 편안해 보이네. <laughs> 우주 할머니 할아버지 안녕해줘.